미국은 지금 현재 이렇게 두 가지 모두 이익 추정치에 따라서 주가 흐름도 같이 올라가주는, 좀 미국 말고 그럼 어디 투자할래? 라고 했을 때 딱히 대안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좀 새로운 또 투자의 기회다. 이 두 가지 ETF가 제 사실 연금 계좌에서 가장 top pick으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앞도 운용 방식의 변화가 또 최근에 있었는데요. 분배금으로 지급하지 않고 자동 재투자하는 방식에서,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바뀌냐? 1월 16일부로 기획재정부에서 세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고요.
이 전략이 법적으로 막힌 거니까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저희도 불가피하게 좀 선제적으로.
네, 삼성자산운용의 이동후 수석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매니저님 모시고 현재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투자 아이디어 살펴볼 텐데 미국 시장 얘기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작년, 작년 너무나 많이 올라가지고 올해도 투자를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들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습니다. 저기 S&P500 지수만 하더라도 2023년에 24.2% 그리고 2024년에 23.3% 이렇게 올랐습니다. 상당히 높은 성과가 나왔고요. 그래서 올해는 또 너무 고점 아니냐, 또 미국 대표 지수 ETF 진입하기에 좀 너무 높은 시점이 아니냐라고 많이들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표 지수 투자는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거로는 사실은 지금도 미국의 금리 환경 자체가 타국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경제 지표라든지 물가와 혹은 고용에 관련된 지표들이 굉장히 좋은 성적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또 그에 걸맞게 또 기업의 실적들도 계속해서 좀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초 체력 자체가 워낙 탄탄하고 지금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좀 더 저희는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림을 좀 가지고 와 봤는데요. 먼저 왼쪽 그림을 좀 보시면 S&P500 지수의 이익 추정치 그리고 이제 주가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분홍색 선이 이제 이익 추정치고 파란색 선이 S&P500 지수의 흐름인데요. 움직임의 방향성이 동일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동일하게 둘 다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제 이익은 꺾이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핑크색은 우하향하는데 이제 파란색 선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이제 버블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뭔가 좀 지속 가능하지 않은 주가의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미국은 지금 현재 이렇게 두 가지 모두 이익 추정치에 따라서 주가 흐름도 같이 올라가주는 그런 동일한 방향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앞으로도 S&P500 지수 혹은 미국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차트는 이제 글로벌 IB들이 2025년에 미국 S&P500 지수에 대한 다 전망한 수치를 저희가 가지고 온 것이고, 이 수치의 중앙값이 6,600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지금 6,000 초반이니까 앞으로 한 10% 정도의 좀 추가 좀 상승 여력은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어서 사실 뭐 작년보다 혹은 재작년보다 기대치는 좀 낮아지긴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미국 말고 그럼 어디 투자할래? 라고 했을 때 딱히 대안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다른 나라에서 어떤 경제 체력이 근본적으로 개선이 되거나 혹은 혁신적인 기술이 나와가지고 펀더멘탈을 뒤흔드는 그런 이벤트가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미국 시장의 조정 자체는 저희한테 계속 계속 좋은 이제 어떤 주가 매수의 기회를 제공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고 취임이 되자마자 뭐 관세 관련해서 여러 나라들을 지금 건드리고 있잖아요. 이 때문에 증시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변동성도 좀 나오고 있고, 앞으로 이 본격적으로 시행될 트럼프 정책에 따른 증시 영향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트럼프 2기 관세 정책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멕시코, 캐나다, 중국에 1차적으로 이제 관세 부과를 선언했다가 또 시행을 유예하면서 여러 가지 좀 협상을 카드로 좀 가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향후에 또 모든 수입품의 10% 관세라고 하는 좀 보편 관세를 좀 도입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 또 있으면서 사실은 시장에 계속 좀 변동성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 동안은 계속해서 이 무역 분쟁 자체가 시장의 변동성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일단 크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그냥 디폴트 값으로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개의 나라 말고 그 다음 나라가 어디가 될까를 봤을 때 뭐 지금 유럽 혹은 한국, 사실은 뭐 미국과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국가들도 사실 뭐 여지없이 계속해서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투자에 대해서 우려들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게 사실이고요. 그런데 이제 관세로 인해서 장기적으로는 이게 인플레이션의 요소가 되는 것이 이제 맞다고 이제 시장 전망들이 많이 나와 있고 저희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경기 침체, 그러니까 이 관세로 인한 피해가 미국의 경기 침체까지 이어지게 하기에는 너무 미국의 경기 자체가 너무 견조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관세라는 것 자체도 지금 뭐 시행하면서 계속해서 좀 세율을 약화시킨다든지 좀 혹은 협상의 카드로만 이용한다든지 여러 가지 좀 변환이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많이 생길 수 있어서 여전히 미국 경기에 투자하시는 것은 미국 시장에 투자하시는 건 여전히 좋다라고 보고 또 특히나 이런 관세로 인한 시장 변동성이 커질 때는 계속해서 좀 사 모으는 좋은 기회로 활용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또 하나 최근에 큰 화제가 됐던 게 그 중국발 딥시크, 이 충격이죠.
네.
이것 때문에 이 미국의 빅테크 주식들이 한때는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일각에서는 이 AI 거품론을 제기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 딥시크 쇼크는 투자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딥시크 관련해서는 사실 뭐 지금 비용이라든지 혹은 뭐 정보 도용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좀 의혹들이 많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일단 다 떠나서 일단 가성비 좋은 AI 솔루션의 등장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이 업계 전반에서 앞으로도 이 딥시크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이렇게 좀 AI 플랫폼의 개발 자체가 계속될 것이라는 부분에서는 저변 확대 차원에서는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어떤 이벤트가 아니었나 저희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AI가 오히려 더 빠른 저변 확대의 기회가 됐기 때문에 거품론이기보다는 오히려 좀 새로운 또 투자의 기회다 저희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왜 그러냐면 AI 모델 비용 자체가 좀 하락을 하면 그만큼 보급이 확대되고 또 수요층을 증가될 겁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쓰면서 그것에 대한 피드백을 또 주겠죠. 그럼 그 피드백이 다시 기술에 반영이 되어서 또 혁신이 이뤄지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점점 더 빨리 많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현상 자체는 AI 산업의 규모의 경제를 일으킬 수가 있고, 나아가서는 지금 하드웨어 혹은 인프라 쪽으로 많이 수혜가 됐던 것들이 점차적으로 소프트웨어의 산업 발전까지도 더 빠른 속도로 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투자 관점에서 본다라면 단기적으로는 이제 저비용의 인프라 증가 자체는 반도체 섹터나 혹은 유틸리티 섹터 쪽으로는 주가 변동성을 단기적으로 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산업의 구조적인 확장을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인프라, 하드웨어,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이렇게 좀 골고루 아우를 수 있는 투자가 저희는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즉 이제 빅테크 전반에 결국에는 AI 산업을 이끌어가는 빅테크 전반에 골고루 투자하는 것이 유효한 전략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미국 기업들의 전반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바로 뭐냐면 미국 대표지수 ETF입니다. 사실 앞서서는 이제 기술주 관련으로 말씀드리긴 했지만 미국의 주요 대표지수 ETF들의 상위 top 비중이 사실 기술주에 가장 많이 포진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 사실 금융, 뭐 산업재, 뭐 소비재 이렇게 좀 광범위하게 좀 미국 시장 전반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분산해서 투자하실 수 있다. 그래서 좀 변동성이 확대가 예상되는 시장에서는 이런 대표지수 투자가 가장 좀 유효한 투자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미국 시장 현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만큼 투자자들이 이 미국 대표 지수에 대한 관심이 커서 사실상 저희가 이 이슈를 다뤘고 또 투자 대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대부분 ETF 이걸로 투자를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ETF는 확실히 좀 보수 이런 것도 중요한데 저도 이제 깜짝 놀란 게 이 보수가 정말 엄청나게 낮은 상품이 나왔다고 들어가지고요.
네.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남는 게 있는 것인지 좀 궁금하네요.
네, 저희가 이제 미국 대표지수 ETF들에 대해서 사실 이미 작년 4월에 한번 연 0.0099%로 총보수 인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 1억을 투자하신다 그러면 총보수가 9,900원 밖에 안 됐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2월 7일부로 총보수를 0.0062%로 내려서 이제는 1억을 투자하시면 총보수가 1년에 6,200원 밖에 안 됩니다. 정말 밥 한 끼가 채 안 되는 그런 비용으로 이제 저희가 보수를 책정을 했고요. 그래서 코덱스 미국 S&P500 ETF 그리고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 이 2종에 대해서 연 0.0062%로 총보수를 다시 한번 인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서 사실 이 대표지수, 이 미국 대표지수 ETF 2종에 대해서 명칭 변경과 또 운용 방식의 변화가 또 최근에 있었는데요. 뒤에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지만 원래는 이 ETF들이 명칭이 TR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붙어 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토탈 리턴이라고 해서 배당금을 알아서 재투자해주는 그런 형태의 ETF였기 때문에 사실 나는 굳이 배당금을 받고 싶지 않다, 나는 그냥 장기로 연금해서 투자할 거야, 이런 분들께서 저희 TR 상품들을 많이 이제 사랑해 주셨는데요. 근데 근본에 이제 세법 변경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분배금을 자동 재투자하는 형태에서 분배금을 지급하는 형태로 바뀌게 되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이 토탈 리턴의 폐지, 이게 좀 화제인데요.
네.
많은 분들이 이 연금 계좌에서 사실 TR 상품을 열심히 담아가고 계신데, 그렇다면 이제 배당을 자동 재투자 안 하고 분기마다 준다고 한다면은 투자자가 알아서 직접 재투자를 해야 되는 것인지, 이 토탈 리턴 변경 내용부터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희 삼성자산운용의 이 코덱스 미국 S&P500 ETF, 그다음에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에 대해서 배당금과 이자를 분배금으로 지급하지 않고 자동 재투자하는 방식에서 이제 분배금을 분기마다 지급하는 형태로 이제 전환을 했기 때문에 ETF 명에서도 이제 TR이라는 명칭을 떼고 이제 코덱스 미국 S&P500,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 이렇게 변경이 되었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이 TR 자체는 이제 배당금 알아서 재투자해주는 전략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좀 바뀌게 되면서 말씀하신 대로 배당금은 내가 직접 알아서 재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일단 변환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바뀌냐, 그러니까 사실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러니까 지난 2025년 1월 16일부로 기획재정부에서 이제 올해 7월 1일부터는 국내 상장된 ETF들에 대해서는 이자와 배당에 대해서 무조건 연 1회 이상은 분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세법 개정안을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7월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불가피하게 좀 선제적으로 대신에 좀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을 좀 마음을 좀 안심을 시켜드리고자 좀 선제적으로 좀 이렇게 명칭을 바꾸고 좀 분배금을 드리는 형태로 좀 전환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배당 받는 걸 좋아하는 분도 계신데, 아, 난 배당 받지 않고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자동으로 재투자해서 나중에 목돈을 마련할 거야, 이런 분들도 좀 계셔가지고 많이 아쉬워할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이 전략이 법적으로 막힌 거니까 <laughs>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이 분배금은 뭐 나오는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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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이제 분기마다 한 번씩 분배해드릴 예정인데요. 이제 1월, 4월, 7월, 10월에 마지막 영업일을 지급 기준일로 삼아서 그 2월이죠. 이제 2월, 5월, 8월, 11월에 이제 두 번째 영업일에 분배금을 지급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두 ETF에서는 5월부터 첫 분배금을 지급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첫 분배가 5월인데 올해 5월자 달력을 보시면은 앞에 휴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4월 30일을 분배 기준일로 삼아서 이제 5월의 두 번째 영업일이 5월 7일입니다.
네.
그래서 그날 첫 분배금으로 저희가 지급을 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면 내가 5월 7일에 이 분배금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까지 매수를 해야 되냐? 이게 바로 지급 기준일 이 영업일 이전인 4월 28일 이 분배금 수취를 위한 마지막 매수 가능 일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하면은 코덱스 미국 S&P500 TR, 그 다음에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 이 상품에서 일단 TR이 빠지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배당을 재투자하지 않고 분기마다 이제 투자자들한테 준다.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돌아오는 5월부터 이 3개월 주기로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입법 예고된 내용이 올해 7월부터 적용인데 사실 저희가 TR 상품을 또 애정해 주셨던 분들께서 이 상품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이제 좀 걱정도 많이 하시고 해서 저희가 좀 선제적으로 지금 단행한 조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 투자하셨던 분들은 기존에 투자하시던 대로 계속해서 그대로 이 상품을 보유하시고 혹은 계속 모아가고 계셨다라고 하면 지속적으로 적립식 투자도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좀 이 상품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받으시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이제 직접 재투자하셔야 된다. 그 부분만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 미국 대표 지수에 투자하는 ETF에 어떻게 본다면 선택지가 좀 좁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TR 상품이 사라지다 보니까.
네.
자, 그럼에도 이 미국 투자를 할 때 이 코덱스 ETF를 통해서 투자하는 것이 바로 이 장점이 되는 부분이 앞서 말씀하신 이 보수 인하 이 부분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희 코덱스가 올해 정말 미국 투자에 정말 모든 것을 걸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수 자체가 이제 뭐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습니다. 저희 미국 대표지수 ETF 2종, 이제 코덱스 미국 S&P500 ETF, 그리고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 이 2종에 대해서 총보수를 연 0.0062%로 다시 한번 이제 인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미국 시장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길게 투자함에 있어서는 이 비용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이제 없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작년에 연 0.0099%로 총보수 인하를 했을 때도 꼭 토탈 리턴 전략 때문이 아니더라도 이 보수가 저렴하다라는 이유 때문에도 많이 찾아주셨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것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총보수를 인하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더 저렴하게 투자하실 수 있는 또 하나의 좀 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 두 가지 ETF가 제 사실 연금 계좌에서 가장 top pick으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좀 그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비싼 보수는 결국 장기적으로는 이 수익을 계속 기준가를 통해서 갉아먹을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 투자하실수록 비용을 좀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에서 저희가 이번 총보수 인하를 하는 그 목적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 미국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서 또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파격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작년 4월에 이어서 또 한 번 또 보수를 인하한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뭐 일시적인 기간 한정인 건지 아니면 계속해서 지속이 되는 건지 궁금하네요.
네. 네, 정말 좋은 질문을 주셨고요. 사실 보통 이제 총보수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뭐 ETF를 사고 팔 때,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발생하는 그런 수수료 개념은 아니고요. 계속해서 투자하시는 기간 동안에 매일매일 일할 계산이 되어서 이제 기준가에 반영이 되는 그런 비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총보수를 인하하게 되신 거는 ETF를 들고 계시는 동안에는 파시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총보수가, 이 인하된 총보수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만약에 한 1억 정도가 있다면은 오늘 소개해 주신 ETF를 활용해서 ISA 계좌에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좋을까요?
이 미국 대표 지수 2종 ETF를 이제 뭐 좀 한마디로 비교를 해보면 사실 수익률은 나스닥 100 지수 ETF가 좋았다. 근데 승차감은 미국 S&P500 ETF가 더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적절한 비유네요, 진짜.
예, 뭐 의미를 아시겠지만 즉 나스닥 100 지수의 성과는 훨씬 더 좋긴 했습니다.
네네.
그렇지만 그 사이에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생길 때 일어나는 그 변동성 자체가 S&P 500보다는 훨씬 컸던 그런 부분이 그런 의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기술주의 성장을 믿고 그 부분에 좀 강하게 투자를 하고 싶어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의 한 70%, 그다음에 나머지 30%는 코덱스 미국 S&P500 ETF 이렇게 나눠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만 변동성을 좀 피하고 안정감이 있는 투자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대로 코덱스 미국 S&P500 ETF의 한 70%, 그리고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의 30% 정도 이렇게 나눠서 투자를 하시면 좀 적절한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저희 코덱스 미국 S&P500 ETF 그리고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ETF 이 미국 대표 지수 2종에 대해서 좀 보수를 인하하게 된 배경은 분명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미국에 대해서 장기 투자를 많이 하시는데 그 장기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좋은 ETF를 선택하실 수 있고 또 그런 부분에서 또 저희가 그동안에 저희 ETF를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께서 좀 우려하시지 않도록 그런 부분을 좀 선제적으로 좀 해결하기 위한 그런 조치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투자도 역시 삼성 코덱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앞으로도 저희 코덱스 미국 대표지수 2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달라진 세제, 달라진 상품. 네, 여기에 따라서 오늘 핵심을 잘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잘 귀담아 들으시고 미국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기왕이면 보수가 낮은 오늘 소개해 주신 그 미국 대표 지수 상품 두 종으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동후 매니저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